배구계 명품 남매 이 두 분을 만나 뵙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요. 생각보다 근데 두 분 사이가 좋은데 아까 저희는 전혀 친하지가 않다고.
네, 친하진 않고요. 친해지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야, 블로킹 떠야지.
아니, 인상 쓰고 하면 안 된다니까.
야, 야, 때리면은 뜨고.
아예.
자, 스크라이크에서 오랜만에 이렇게 배구 코트로 돌아왔는데요. 배구 코트가 벌써부터 흥과 끼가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바로 이분들 때문에 아닐까 싶은데, 배구계의 이영애, 배구계 대표 흥부자 이다현 선수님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바로 옆에 대학리그를 평정하시고 이제는 남자 프로 배구를 접수하러 온 이다현 선수의 동생이자 대한민국의 대표 블로커 이준영 선수를 한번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준영입니다.
와, 이렇게 배구계 명품 남매 이 두 분을 만나 뵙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요. 이다현 선수님 얼마 전에 또 베스트 세븐 블로킹 일 위, 속공 성공률 일 위란 대단한 기록으로 시즌을 마무리하셨더라고요. 지난 시즌 마친 소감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또 그런 영광을 누릴 수 있어서 네, 아주 영광적으로 생각을 하고 다음 시즌 네, 힘을 내봐야죠.
그리고 이준영 선수님은 작년 이제 십일월에 얼리로 프로로 데뷔를 하셨거든요. 첫 시즌 잘 마무리하신 것 같으세요?
딱 처음에 갔을 때 기대도 되고 걱정도 많았는데 막상 가서 해보니까 되게 재밌다고 느꼈고, 앞으로 제가 보완해야 될 점들이나 약간 해 나가야 되는 것들이 더 명확해진 것 같아서 약간 숙제처럼 느껴지기도 한 시즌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다현 선수님이 이제 먼저 프로로 데뷔를 하셨고, 선수로서의 이준영 선수는 어떤 선수인가요?
승부욕이 좀 센 아이였기 때문에 항상 어렸을 때부터 조금 그게 속도가 느릴지 몰라도 저는 언젠가는 해낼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믿음이 가는 편입니다.
생각보다 근데 두 분 사이가 좋은데 아까 이준영 선수님하고 사전 인터뷰를 했는데 이다현 선수님하고 케미를 좀 기대하겠다고 하니까 저희는 전혀 친하지가 않다고.
네, 친하진 않고요. 친해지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미리 사전 예고로 약간 많은 반항을 예고하셨잖아요, 이준영 선수님.
네.
이준영 선수님 보셨을 때 누나로서 이다현 선수는 어떤 사람인가요?
누나로서 이다현이요?
아, 안 좋은 거 말할 것 같은데.
약간 쉽지 않고 어, 같이 있으면 힘들고 기빨리고 지치고 그런 누나인데 또 챙겨줄 땐 또 잘 챙겨주고 동업하는 선배로서 또 배울 점도 많고 누나의 마인드나 이런 것들을 많이 배울 점, 배울 점이 많은 누나입니다.
그 준영 선수님하고 다현 선수님 이렇게 미니 게임이 됐거나 친선 경기를 한 적은 한 번도 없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거의 처음이에요.
맞나요?
네.
어...
같이 배구한 것도 진짜 엄청 오래 전이어가지고.
그럼 오늘 굉장히 많이 두 분 설레시고 기대가 많이 되시겠네요.
네, 이날만을 기다려왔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맞죠? 준띠 선수?
기대보단 걱정이 많이 되긴 하는 것 같은데,
너무 혼자 긴장하더라고요, 지금. 많이 떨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니, 누나가 이제 또 이런 카메라 앞에 서는 게 좀 저보단 익숙하다 보니까 좀 도와줘야 되는 자꾸 텃세 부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자, 이다현, 이준영 선수와 함께할 시간이 너무나 기대되고요. 오늘 선수님들과 함께할 또 다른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팔십 년의 역사를 가진 배구 명문 중앙여자고등학교 선수분들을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야, 정말 배구 코트가 정말 꽉 차네요. 자, 그러면 주장 선수님께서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배구부는 천구백사십오 년에 창단해서 좋은 프로팀 대표팀에 들어간 언니들이 많아서 대표적으로 김희진 언니 그리고 다현 언니가 있고요. 그리고 작년부터 저희가 올해까지 오관왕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우와, 오관왕은 와, 아니 이게 오관왕이 가능한 건가요?
와. 어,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는데.
거의 전무후무한 기록 아닌가요?
네. 요즘 일 등이라고 하긴 드, 듣기는 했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네. 와, 엄청나네요. 자, 오늘 이렇게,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후배들하고 같이 자리하셨는데 어떠세요?
제가 너무 한 육 년 동안 있었던 팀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제 어릴 때 생각이 많이 나고, 네, 빨리 시작하고 싶네요.
뭐 한 번씩 여기 오실 때 준영 선수님도 같이 오셨는지 안 그러면 다현 선수만 따로 오셨나요?
작년에 한양대 학교 있었을 때 그 중앙여고 팀이랑 이제 합동 훈련을 한 두 번 했었어가지고.
많이 힘들었어요.
많이 힘들었어요?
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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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희 계속 굴렸어요.
아 근데 할 말이 있는 게 나머지 한양대 이제 멤버들이 많이 굴렸고 저는 이제 약간 쉬어가는 타이밍이었고 앞에다 던져주고 힘들다면 공 잡아서 쉬어주고.
오늘 내가 굴려줄게, 내가 굴려줄게, 오늘.
어느 정도로 강도 높은 훈련이었나요?
선생님들에게 쌓인 게 많은 것을 저에게 푸는 것 같습니다.
아, 스트레스를 우리들에게 많이 푼 것 같다. 정말 제가 봤을 때 준영 선수님이 또 후배들의 성장을 위해 가지고 많이 도움을 주신 거네요, 그렇죠?
아 그럼요. 이 편하게 갈라 하면 성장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정말 프로에서도 정말 핫한 선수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자리를 하잖아요. 오늘 꼭 한번 이거는 꼭 배우고 싶다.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팀이 높이가 좋기는 한데 블로킹이 조금 약한 편인 것 같아서 블로킹을 좀 배우고 싶은 것 같아요.
아, 근데 또 블로킹에서는 뭐 정말 끝발을 날리는 선수들이잖아요. 오늘 그러면 확실히 블로킹에 대해서는 명품 코칭을 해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일단 제가 아는 네, 선에서는 네, 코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다현, 이준영 선수하고 함께하는 미니게임 첫 번째 대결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이 코트가 너무 넓거든. 지금 다 빈자리야. 그러니까 일단 전에서 너가 블로킹으로 다 볼을 못 넘어오게.
혼자서?
당연하지.
혼자서?
혼자지. 야, 그럼 뒤에 누가 해, 수비를. 근데 미들 두 명에서 진짜 쉽진 않긴 하겠다.
아, 어, 쉽지 않은 게 아니라 사실상 미션 임파서블.
그렇지, 임파서블이긴 한데. 너 빨리 전이 가.
네, 일단.
화이팅!
아, 화이팅 구호 한번.
어이.
나 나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블로킹이 가운데 전이. 너 마지막 전이었나?
카바를 이렇게 얼굴에 빵 때려버려. 네.
어, 맞아.
이렇게, 이렇게 뜨면 이렇게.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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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거 벌써 숨찬다. 아, 여기서 할게, 여기. 아씨! 야, 블로킹이 떠야지.
아니, 아니 벌써 그렇게 막 소리 지르고 막 인상 쓰고 하면 안 된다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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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면은 뜨고 페인트면 나오라고.
아니,
가운데, 가운데.
백 샷, 백 샷.
앞에!
가운데. 어디 어디?
아자, 아자. 야, 붙여.
때려!
와! 시. 야, 리딩을 빨리빨리 하란 말이야.
아이, 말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자. 붙이라니까. 라이트.
아!
아! 날라가잖아. 세워야지. 야, 붙이라니까. 이제, 야, 너 나. 이십오.
잠깐만, 리시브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뛰어, 가운데.
오씨. 합차, 합차.
오케이! 야, 야, 무슨 패턴인지 알겠지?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확인했어.
볼 주세요, 볼. 간다.
앞에! 오!
팀, 팀, 팀! 아!
레프트. 으아! 으아!
아니 근데 소프 세게 치려면 진짜 세게 못 치겠어.
야, 라이트 자라!
아, 혼자서 절대 못 막아 이거.
서브 에이스.
나한테 오겠지?
마이, 마이, 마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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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두 명이 리시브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두 명이 아니라. 아, 내, 내 실체가 까발려지고 있는 것 같은데.
페인트, 페인트.
아우.
아웃, 아웃. 야, 씨, 사인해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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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점, 삼 점.
짝! 페인트!
아웃.
가운데. 좋은데, 좋은데.
역시.
에이!
Nice!
야, 내 토스 어떠냐?
Nice, nice. 좋았다, 좋았다.
야.
아우.
아웃.
아웃.
막상 해보니까 좀 이기고 싶네요.
야, 속공.
비슷한데 점수?
그러니까 재민이 언니 안 오셔도 되겠는데요?
아차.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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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터치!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주심이 맞았대요!
아니, 맞았을 수가 없다. 아, 여기! 아니, 적들이 너무 많아요, 여기.
떼요.
아니, 비디오 판독 하자, 그러면은. 비디오 판독.
맞아, 맞아.
어, 맞대. 오케이. 어, 네가 사인해, 알아서.
앞시.
페인트, 페인트! 올려! 넘겨, 때려, 때려, 때려!
사이.
네!
오케이.
Nice catch, nice catch.
간다. 사인해.
합시. 합시. 와, 나 손이, 아, 공이 안 때려, 공이 안 때려지는데요. 와.
라이트.
잠시만요. 제 서브.
야, 너 괜찮아? 안 힘들어?
어? 힘들지 않아.
어, 점프를, 어이구. 어, 점프를, 어이구. 어, 점프를, 어이구. 아!
합시. 혹시 이 영상이 나갔을 때 제 커리어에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진 않겠죠? 네. 어, 백시.
오케이. 나이스. 야, 괜찮아, 두 개.
이게 생물학적으로 불가능해요.
이게, 이게 비치발리볼도 아니고 코트도 너무 넓고 뭔가 한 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코치님을 영입을 해서 삼 대 이 점수 그대로 하고 세 명 대 이렇게 전체로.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영입을 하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 중앙 애들이 코치님을 가르치는 걸로 할게요. 잘 부탁드립니다, 코치님.
아니, 선생님만 있으면 이겨요.
레프트, 레프트.
아! 좀만 버티세요, 좀만 버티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캐치, 캐치, 캐치.
안 돼, 안 돼, 안 돼.
긴장해라, 긴장해, 긴장해.
오.
아웃.
아!
에이!
야, 너 세번 때려.
안 돼, 우리 야간 운동하게 생겼네.
그럼 이렇게 하자. 여기 네가 수비하고 내가 여기 수비할게.
예.
오케이.
오버, 오버, 오버!
으이.
안 봐줘요, 안 봐줘요.
찬스, 찬스.
말.
백시.
레프트. 됐다.
앞차.
말! 말!
앞시, 앞시, 앞시.
때려, 때려, 때려.
나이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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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오케이!
오바.
야간 운동 시, 시키고 싶어가지고.
토스 낮아.
오케이, 오케이.
연타, 연타. 아, 올려.
레프트, 레프트.
야.
백시. 앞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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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시.
때려, 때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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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레프트, 레프트, 레프트.
가봐, 가봐.
앞차.
와, 큰일 났다.
오케이, 레프트.
그렇지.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다시, 다시, 다시. 지금.
맞았어, 맞았어. 아, 너무 소리가 크게 났어. 안 돼, 안 돼.
우리 블로킹 해야 돼. 야, 세인이, 세인이.
말.
같이 같이.
말, 말.
라이트. 에헤이. 에헤이.
감사합니다.
야, 올려, 올려. 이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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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단.
요! 나이스 나이스.
거기, 거기, 거기. 둘. 아이고야.
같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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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Come on, come on. 와!
홈런.
준영. 와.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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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어, 준영아. 리시브 잘하는데?
아, 저 나, 나쁘지 않, 나쁘지 않습니다.
레프트 가야 되겠어. 레프트 가야 되겠어. 하이, 하이, 하이. 와! 와!
야, 집중해, 집중! 앞에 봐!
레프트.
와!
아, 맞다. 와! 아.
우와.
나 없어, 나 없어. 바이 바이.
레프트.
라이트.
오! 오! 나이스, 나이스.
미안, 미안. 수민아, 미안. 하이! 팀, 팀! 짤, 짤. 백. 됐다.
와.
우와.
예!
예! 이긴 거죠?
삼 대 육으로 진행했던 미니게임은 팀 이다현, 이준영 코치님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예!
자, 정말 맹활약을 펼치신 코치님, 이기니까 정말 약간 좋아하시더라고요.
진짜로 좋았습니다. 아이들을 훈련시킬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진짜 좋았어, 진짜.
훈련을 할 수 있다는 생각에 아드레, 아드레날린이 폭발했네요.
예. 예, 진짜 막 이겨야 되겠다. 지면 안 되겠다.
아유, 저희 몸이 좀 안 풀려가지고 제대로 안 나온 것 같아요, 플레이가.
그 몸은 그러면 이따가 야간 훈련에 푸시면 되나요?
아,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그건 아니구나.
<laughs> 저희 또 휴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야, 근데 이게 현장 분위기는 정말 약간 올스타전을 방불케 할 만큼 장난 아니었거든요. 대선배님들과 또 코치님들과 같이 이렇게 삼 대 육 게임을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 진짜 블로킹 모양이 너무 좋으세요. 진짜 보고 배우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현 선수님, 정말 짜릿한 역전승을 거두셨어요.
네, 네. 수많은 그런 역전승을 해봤지만 네, 이것만한 게 없는 것 같네요. 제가 또 승부욕이 있어가지고 이기고 싶어서 또 욕심 좀 부려봤습니다.
이 대 육하고 삼 대 육 어떤 차이가 좀 있었나요?
그래도 아무래도 레프트 선생님 오신 게 좀 첫 볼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네, 해가지고 영입을 했는데 성공적으로 작용한 것 같습니다.
어, 에프에이가 아주 성공적이었다.
네. 네. <laughs>
어, 그 준영 선수님, 오늘 많은 쇼츠를 양산하셨어요.
네.
어, 아마 제가 오늘 약간 실질적인 주인공 같은데
오늘 경기를 하면서 다 느끼셨겠지만 제가 아이들을 얼마나 생각을 많이 했는지 의도된 거였거든요, 사실 다. 제 실력이 아니라 애들이 야간 운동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그런 바람에 연기가 잘 되는지 다들 진심으로 오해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제 저희가 레슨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배우고 싶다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블로킹 손 모양이랑 타이밍?
뭐 일단 저는 미들이니까 뭐 미들 이제 외발 공격이라든지 뭐 블로킹 같은 거 조금 네, 보이는 게 몇 개 있었고 뒤에 받쳐주는 리시브 선수들은 워낙 뭐 잘해가지고 괜찮겠는데 좀 네, 알려주고 싶네요.
레슨 시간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간다. 자, 수미야.
봐봐. 지훈이 너 방금 역동작 걸렸지, 쫄로. 이게 일 초의 순간이 모든 플레이가 다 뚫려. 너 지금 사이 겁나 뚫렸어, 여기 바-, 가운데. 기다려. 무조건 기다려. 자세 낮추고 레프트 라이트도 자, 무릎을 조금만 낮추면은 볼이 올라가서 바로 점프가 뜰 수 있어. 근데 볼이 올라가서 낮췄다가 올라가려고 하면은 이제 시간이 늦는 거야. 그 순간 때려버려, 공격수들은. 미리 낮추고 있어, 손 들고. 어, 자, 갑니다. 낮춰. 봐봐, 늦지? 봐봐. 자, 그리고 플레이에 따라서 블로킹 자리도 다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야. 지금 서현이가 B를 들어왔잖아. 근데 지훈이 너는 어떻게 있었어, 지금? 가운데 있었지. 그러면은 B 스트레이트 때리면 노블록이야. 너가 플레이에 따라서 너의 블로킹 위치를 조정하는 거야. 그거를 이제 너네가 미리 말을 해야 돼. 자, 가! 옳지? 어, 지금 여름이가 잘했어. 왜냐면 지금 A에 앞차가잖아. 그럼 너의 맨투맨 블로킹이 없어지는 거지, 그러면. 어. 그럼 너가 그거를 앞차 앞차 하고 사인 해주면서 너가 블로킹 자리 지금 잘 옮겼어. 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지금처럼 근데 사인해줘. 입으로 해주면 좋아요. 오케이! 오! 지금 완전 나이스. 블로킹. 오케이, 자, 체인지. 지금 시스템 좋았어. 오케이! 어, 서현이 좋았어. 오케이. 자, 콤비한다, 콤비! 이렇게 하면 팁 수비. 오케이. 자, 콤비한다. 앞차 들어온다. 오케이. 지금 좋았어. 서현이 사이 약간 빨리 메꾸려고 하고. 자, 마지막. 자, 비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시스템 지금 괜찮았어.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있어. 이거 따라간다고 문제가 아니야. 이거 리딩은 기본으로 되어야 되고, 이제 가서의 손 모양, 타이밍, 사이를 메꿀 건지 그런 게 되게 중요해. 블로킹의 기본은 딱 뭐죠? 자, 한번 말해볼까요? 자, 블로킹 제일 중요한 거. 어, 어, 위치 선정. 자, 그 이걸 지금 우리가 한 거지? 위치 선정 연습을. 타이밍은 뭘로 조절해야 돼? 그치. 어, 무릎 쓰는 게 되게 중요해. 만약에 볼이 높다. 그러면 무릎을 더 깊게 앉았다가 올라가는 거고. 속공 블로킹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바로 약간 발목 점프로 그렇게 돼야 되는 거고. 나는 일단 오늘 뭐 블로킹 알려주긴 했지만, 네, 뭐 리시브도 그렇고 쉽지 않습니다. 네, 자잘자잘한 것들 많이 하고 프로 올라오면은 네, 좋은 훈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